23일이에요. 제가 원래 영상 25일쯤에 올리려고 계획을 하고 있는데 사이즈는 괜찮네요. 제 손하고 비교를 했을 때, 그죠? 그리고 밑에 쪽을 보여드리면 저렇게 솜털들이 좀 있어야 돼요. 털들이 저렇게 좀 나와야 향이 강합니다. 털이 없으면 향이 없어요. 향이. 지금 능이는 쪼르륵 보이는데 저 위에도 있거든요. 이렇게 당기시면 이렇게 여기도 능이가 있죠. 예, 이런 식으로 능이는 계속 보여요. 사이즈는 괜찮고요. 예, 오늘부터 채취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이즈 좋다. 아, 저보고 뭐 도둑질하러 다닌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예, 절대 그렇지 않아요. 이 능이 산행하면서 저 같은 경우는 주야를 그냥 풀로 잡아 돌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야간 산행도 가능한 거니까, 예, 야간 산행도 할 수밖에 없어요. 저는. 예, 그 수밖에 없어. 그러지 않으면 능이버섯 같은 경우는 동시다발적으로 나오잖아요. 그나마 송이버섯은 딱딱 그 시기에 맞춰서 나오는데 능이버섯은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방법이 없어요. 제가 발빠르게, 저기 또 있다. 발빠르게 움직이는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여기 얘는 그래도 좀 이쁘게 크는 것 같아요. 얘는 아, 봐보세요. 여기. 아, 근데 얘도 벌레가 엄청나게 끼네. 얘도 지금 벌레가 엄청 껴요. 예. 아, 능이가 망가져가고 있습니다. 아, 이럴 때는 방법이 없어요, 진짜. 예. 작아 보여도 따내는 수밖에 없거든요. 한번 하나만 따볼까요? 이렇게 보면, 아, 얘 거의 다 자란 거네. 사이즈는 작아 보이는데, 으쌰, 어디 보자. 으자, 으자. 이렇게 보시면 털이 그냥 쭉 올라왔죠. 예. 아, 이 벌레가 엄청나게 꼈어. 봐보세요. 요 능이벌레. 아, 얘네가 지금 다 파먹고 있어요. 다 파먹고 있어. 야, 그만 나와 좀. 이게 속이 비는 거지, 이렇게 되면. 아, 방법이 없어요. 나와라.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안 나와, 안 나와. 요 속 안에 지금 능이벌레 보이시나요? 야, 이렇게 돼버리니 지금 능이가, 아, 비도 많이 맞은 상태에서 마르긴 했다 그래도 망가져 가고 있어요. 아, 이 벌레 빵꾸 낸 거 봐요.